마지막 쿼터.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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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벌려 벌려 그렇지 셋이서 좋아 좋아
아 형봉이 형 모션 좋아요.
오케이
저 크게 한 번만 흔들어줘도 벗겨지는데 저런 움직임 좋은 것 같아.
아 좋아. 시도 좋았어. 좋은 시도.
바로 수비 바로 수비 내려와 수비 형봉 형봉 보고 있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개성 개성 거기 개성 거기 바- 뒤에야 뒷사람이야
둘이야 각자 자기 거. 방금은 방금은 둘이 사인이 안 맞았어.
아니 개성 그러니까 누가 하면 말을 해야 돼 누가 맞는다고 누구를 맞는다고
음, 그렇지. 나 이거 나 이거 이거 계속 해줘야 돼.
집중해야 돼 집중
이게 진짜 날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팀을 위해서 하는 거야.
라인 올리고
어, 나 여기 나 여기 이런 거 계속 해줘야 돼.
개성이 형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어. 좋아 피보 잡았을 때 좋아.
내려와줘야 돼.
좋아 지금 위에서 다시 팔자 한번 하지. 여기서도 돌릴 줄 알아야 돼. 여기서 팔자 딱 해서 하면 공간 바로 나는데.
맞아 그건 지시해야겠다 아니 자 여기서 여기서
우리 하프 하프 넘어가면 다 잊어버려. 하프 넘어가면 다 잊어버려.
좀 안정적으로 하려다 보니 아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 측면인데
오! 아.
오,
뭐냐면은 힘들어 일단 첫 번째 힘들고
아, 그, 그게 제일 커.
왜냐면은 그냥 주기만 하면 끝이잖아 이거는 되게 의식적으로 해야 돼
좋아, 셋이서, 셋이서. 좋아. 주고, 주고, 주고.
진짜
아니, 아니. 아니, 계속 가운데 저렇게 주면 안 돼.
가운데 줬다가 뺏기면 예, 예, 그러니까 맞아 예.
피보, 피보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잖아. 그 사람한테 집중하게 해야지. 셋이서 돌리다가.
중기
어, 아, 이러면, 이 연습이 아니야, 이러면.
오케이 말아야 돼
아, 나이스. 지금. 나이스 컷!
Good.
오케이
좋아.
Nice. 아이고.
같이 가줘 상호 같이 가줘 오케이
아, good. 아.
아.
까비, 까비.
동훈, 동, 오.
나이스.
오케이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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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벌려줘 오케이 돌려 벌려
천천히.
템포 낮추고, 템포 낮추고.
동훈이 형 가운데로 가고, 그렇지. 다시 벌려주고, 그렇지. 좋아요. 저 피보, 피보 콜. 아이고. 다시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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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들어간다, 들어간다.
개성이 형 오른쪽 뒤에. 개성이 형 그렇지.
계속 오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성이 형 거. 상원이 형 거. 오케이. 아헤이.
사람 보고. Good.
동훈이 형 여기까지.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가운데.
다시 밟아주고 올라가고 반대 사이드 전환. 오케이.
오케이
동훈이 형이 돌아서 돌아서 와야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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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아. 침착해요, 침착해요. 동훈이 형 콜 좋아. 아니야, 저 저런 패스는 안 좋아요.
아 좀만 좀만 차분해도 되겠다 여기서 짧, 짧은 거 짧은 거 오케이 가야 돼
동훈이 형 자기 뒤에 거. 어, 동훈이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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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잡은 거 따라갔어야지.
하나 빈다 여기 개성 개성 반대
좋아, 또이 콜 나이스.
오케이 형 나가세요 형 나가세요 나가세요 어.
상원이 형이 피보, 피보. 오케이.
개성이 형 좀만 사이드로 와줘 사이드 너무 개성이 너무 가운데 있어요 사이드에 사이드로
좋아, 좋아. 침착하게 천천히 가. 잡아, 잡아.
그렇지 어 상원이 형 움직임 좋다 방금 저거 저 방금처럼 뒤에 있다가 확 나온 거잖아 오케이 어 방금 움직임 좋았다 상원이 이거 못 따라잡는다고 픽- 픽소가 갑자기 나 확 나오면 타이밍 조심 하나 하나 가져 개성 하나 가져 오케이
오케이. 형우 뒤에, 형우 뒤에. 그렇지. 아니야, 형우, 형우 오른쪽 뒤로 가지. 아, 맞아, 맞아. 그렇지. 개성 벌려, 개성. 나이스. 아, 아이고, 형우.
마무리
아하, 우리 결정력.
오케이 오케이 아 개성 침착했어 나이스 수비 봐 수비 봐줘야 돼 수비 오케이
뭐 슈팅 골은 둘째 치고 움직임이 어.
아 이게 중, 중 이게 중요한 거 잘.
아 이분이 진짜 잘 뛰어.
오케이 하나 빈다 여기 뒤에 하나 오케이 오케이 상황 잘 봤다 잘 봤다 잘 봤어 자리 좋았어
형우 좋아, 형우 좋아. 자기 거 좋아요. 지금 자기 거 좋아요. 아.
오케이 위치 좋아 우리 자리 좋아 형봉 형봉 놓쳤어 형봉 놓쳤어 오케이
오케이. 와.
오 벌려줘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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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아 이거 찍혔나?
돌려서 벗기자 돌려서 벗기자.
좋아.
나이스.
아, 오 위험했다.
어
나이스.
아.
아 미니 나이스.
어, 우리, 어, 반사신경 좋았다.
자 바꾼다.
네, 형, 형.
1분 뒤에 다 바꿔야 돼. 안, 두 명.
오케이, 오케이.
나랑 나랑 너.
그래. 누구, 누구, 누구야? 두 명 누구야?
형봉이 형, 개성이 형.
오케이.
어, 야, 1분 뒤에 다 교체해. 두 분 다라. 얘기해서. 아, 개성 형님이랑 형봉이.
오케이, 오케이.
야, 2번이 제일 좋네.
하고 다음 주 자체전 좀 하자.
이제 천천히 해야 돼. 우리 인원 많아. 놓쳤다, 놓쳤다. 끝까지.
사장님 한번 부탁드려도 됩니까?
오케이. 개성 나이스.
내 핸드폰 어디 갔냐? 잠깐만, 신발만 드려, 신발만.
끝까지, 끝까지 좋아.
천천히 하십시오.
개성, 개성 형모 교체 준비. 그냥.
너가 그냥 나가지. 아까 이거.
개성이랑 형모 교체 준비. 준비하고 있어. 형, 형모, 형모도 준비.
교체, 교체. 운동량이 줬다고, 너의 마음에 안 들었다고.
아, 운동량이 너무 적어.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나가, 이거 나가요! 너 한 쿼터 다 뛰고 싶지?
응.
천천히, 천천히.
근데 다음 팀이 있어. 배는 왜 가리면서 가?
부끄러워서.
아. 은하 못 뛰었지? 아, 뛰었어? 아, 한 골도 안 먹혔나?
응.
핸드폰 조심. 몰라, 누구 건지 몰라.
받아줘, 받아줘. 수비 내려, 수비 내려. 그렇지. 선택가, 선택가. 원투, 그렇지!
아니, 상대가, 상대가 힘들어서 못 따라오네. 페이크를.
다시 집중, 집중. 다시 계속 만들어. 선택, 선택.
아, 축구도사, 뭐해?
산책이야?
아우.
민! 좋아, 민!
아, 못 찍었다, 미안. 쏘리. 아, 씨.
바로 밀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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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게 해.
뭐, 뭐해?
한 명 형 가야지.
아, 아니, 왜 이렇게 버벅거려? 아니, 왜 이렇게 버벅거려? 또비야, 너 땅에서 누가 잡아 끄는 줄 알았어.
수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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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치고 수비해.
아, 좀, 그 비속어 좀.
아 쏘리.
아, 진짜. 저 그,
야 삐 처리 안 되냐?
아, 무슨, 왜 전문 편집자인 줄 알아.
도비 거야 도비 거야.
아니, 왜, 왜, 왜 이거 5만 8천 원 왜 안 줘요? 장비값 준다며.
그때 얘기야. 술 먹고 한눈이 얘기했잖아.
아, 진짜 서운하다.
어? 아, 저 홍보가 주겠지.
아.
야, 미안해. 나는 저기 안에 있는 돈을 어떻게 쓰는지 몰라.
아니, 그러니까 형의, 아니, 그러니까 형의 권한, 형의 권한으로, 아, 형의 권한으로 형이, 형이 그렇게 하라 그랬잖아.
그럼 내가 쓸 수 있어? 한 명 나가. 빼, 빼, 빼.
은하야, 뻗지 마, 뻗지 마, 낮춰, 낮춰. 같은 왼발이야. 아, 그,
Phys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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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그,
Good. 넣었다, 넣었다, 넣었다.
해봐!
넣었다, good.
아우!
못 뛰겠다.
나 뛸게. 이거 잡아줘.
2분 남았어 2분 빨리 뛰어.
2분밖에 못 뛰어?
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교체 없다. 교체하고 키퍼, 키퍼, 교체하고 키퍼.
아, 너무 많이 뛰었다.
몰라 맞네 이거 챙겨야겠다.
그렇죠. 그래도 제가 딱 볼, 확- 확실히 하죠, 이게.
뭐가 뭐가.
제 위치에서.
어.
슬, 슬, 슬.
너 뭐라는 거야?
어.
숨 쉬고 말해 또비 숨 쉬어. 아 까비 까비. 못 넣으면 뒤져라. 넣었어?
끝까지, 끝까지 집중해, 끝까지. 끝까지 집중해, 끝까지. 집중해야 돼, 집중. 다시 자리, 자리 벌려주고. 야, 은찬이.
3분 남았다, 3분!
은찬이가 올려, 은찬이가. 오케이.
3분 남았어, 끝까지.
은찬이가 위에. 돌려, 셋이 돌려, 돌려. 벌려줘, 셋이 확, 확 벌려줘, 벌려줘.
야, 또 왜 저 지금 뒤에 있는 사람 있잖아. 은찬이 지인분. 형이야?
네.
몇 살이야?
형보다 어릴걸요? 다시 내려, 야, 우아가 아니야, 다시 내려. 야.
아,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가자, 가자. 같이 가줘야 돼. 한 명 같이 가줘. 두 명이야, 두 명.
야, 근데 이게 야 마지막이라고 야 이게 마지막이라고 너무 개축구야.
우리 두 명밖에 안 가. 한 명, 한 명 더 올라가야지.
이것도 뒤에서 돌리면서 해야 돼. 이기고 있는데 지금 어? 뒤에서 팔짱가 뭔가 해야지. 1분 1분 1분.
천천히 돼, 천천히 돼. 천천히 돼. 바포 하나 가줘, 바포! 바포 가줘! 아, 그나 파포 가줬어야 되는데, 저.
한 골 넣고.
뒤에 하나 와서 파포로 쳐주지.
나가자, 나가자.
좋습니다.